나한테로 모든 먹이를 주는
다 사진 SNS 여기서 사진 찍는
그 다도 선생님께서 지금 현재 차를 우린 차를 한 잔씩 따라주시고 계신데요. 굉장히 곱고 화려하시죠.
이뻐 이뻐 이뻐.
예.
다 간증을 따라주세요.
이게 케이스 이게
예.
여기 한 번 안 선생님은 다 이제 드셔요.
주지 아, 조금 이따가 저희 또 가봐야 돼서.
네.
저 이따가 감독님들 조금밖에 없지만은 나눠서라도.
네네네.
네.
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. 저는 차림문화원의 이미숙이라고 합니다. 오늘 지금 이제 처음으로 지금 하신 거죠, 체험을.
네.
그래서 이제 박성신 교수님한테 연락을 받고서 첫 번째 체험을 어떻게 해드릴까 좀 고민을 많이 했어요. 근데 요즘 연꽃이 지금 활짝 폈거든요. 내일부터 연꽃 축제 하는 데들이 꽤 있어요. 이번 주에 거의 다 개장을 하고. 그래서 제가 어제 부안에 그 명당 그 연꽃이라고 있어요. 명당이라는 지역 이름인데, 지명인데, 거기에 있는 그 연밭에 가서 어저께 따왔어요. <laughs> 오늘 이제 보여드리려고.
싱싱하네요.
<laughs> 근데 이 이파리도 많이 따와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잔뜩 깔려 그랬는데 <laughs> 오다가 이제 깜빡 까먹고. <laughs> 그래서 아우, 저 꼰다고 꽂는데 죄송합니다. 엉뚱한 걸 꽂아가지고.
선생님 죄송해요. 그 소개 한 번만 다시 아까 못 잡아가지고.
아, 어떤?
본인 소개 다시.
아, 본인 소개요?
처음부터 다시.
<laughs> 아, 저는 차림문화원의 이미숙이라고 합니다. <laughs> 그래서 이제 전주부터 이렇게 오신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군산의 구도심하고 그리고 이제 청암산하고 그 하루에 투어 일정을 잡으셨다고 해서 일단 지금 이제 오늘 첫 번째 체험을 한번 저도 지금 이제 시범적으로 좀 이제 해보는 거잖아요. 그래서 같이 좀 참여를 해주시면서 좋은 의견들을 같이 나눌 수 있으면 좋겠어요. 이 지금 꽃은 그 연꽃인데 지금 끝에가 약간 붉은빛이 좀 나죠.
네.
근데 이건 이제 식용으로 재배되는 연꽃이에요. 그리고 이제 보통 홍련은 뭐 독성이 강해서 못 먹는다는 얘기도 하기도 하는데 그 실제로 또 그렇지 않다는 분들도 많이 있는데 이제 저는 아직은 제가 그거에 대한 확신이 없어서 우선 이제 식용으로는 이제 100년만 지금 쓰고 있고요. 아마 그 연유밥 같은 거는 많이 드셔보시지 않았을까 싶어요.
예.
그런 거는. 그래서 이 연은 여름에 덥잖아요. 체온을 내려주는 역할을 해요. 체온을 내려주는 역할을 해서 그래서 여름에 이제 코피가 날 때는 연근으로도 치료를 하기도 하고 또 너무 더울 때 이 체온을 또 낮춰주는 역할을 하기도 해서 그래서 이제 여름에 이 연을 이제 우려서 먹거든요. 근데 제가 지금 이제 한번 드셔보시겠어요? 네, 마스크를 벗으시고.
격식에 맞게 마시나요?
예.
그냥 그러니까 보통은 이제 색을 보고 향을 맡고 이제 그 맛을 보면 더 깊이 이제 차를 만나실 수 있을 거예요.
음.
이쪽으로 오셔가지고 드셔보도록 하겠습니다.